사람들이 쓰는 호칭이나 말투를 보면 서로 말하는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 가까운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죠. 친한 사람 또 친한 친구 사이에는 말의 긴장감이 떨어지고 자연스러움이 지배합니다. 제가 20대 때 이전 지금의 제 나이 대신 그 어른들이었죠. 이렇게 그분들이 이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친한 친구들이에요. 근데 20대 때 한 7, 80대 신분이 막 자기네끼리 막 이놈 저놈 막 이렇게 얘기하면요. 그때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연세가 드셔서도 친한 사이에는 그 옛날에 어린 시절에 쓰는 말투와 똑같이 쓰는구나. 가깝다는 그런 이야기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는 그 호칭이 나옵니다. 호칭 또는 그들을 부르는 그 용어들이 나오는데 그것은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1절 보면요. 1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나오죠. 우리. 또 뒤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여기 이제 호칭이 1절만 세 번 나오죠. 2절에 보면 거기에도 보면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나오죠. 3절에 보면 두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리고 뒤에 가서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자, 지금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우리라는 단어가 반복되는데 이 우리라는 단어는 굉장히 어떤 다정한 사이에서 부르는 거죠. 우리가, 우리. 그래서 이 말투가 굉장히 다정합니다. 하지만 그런 호칭이 다정스럽다고 해서 내용 자체가 다정스럽다기보다는 어떤 그 간절함, 좀 진지한 그 호소력 같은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깝게 다가가면서 그들에게 뭔가 진짜 아주 그냥 진솔하게 뭔가를 얘기하고 싶은 그런 심정을 피력하는 겁니다. 근데 그 심정을 피력하는 그 내용이 뭐냐? 내용은 1절을 보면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겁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돌아가자는 말을 이야기합니다. 돌아가자. 근데 그 돌아가자는 말이 그냥 막 억압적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주 그 다정다감하게 우리가 돌아가자 하는 그런 어떤 간절한 심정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죠. 3절을 보면 돌아가자고 이야기하는 선지자가 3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 영국 배우들이 이것을 대사로 한다 그러면 여호와를 알자 뭐 이런 게 아니죠. 예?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알자. 그래서 서로 손을 잡으면서 우리가 이렇게 했지만 돼 하는 어떤 간절한 심정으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는 그 호소죠. 호소. 근데 그 호소를 강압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꼭 그래야지만 돼 하는 어떤 간절한 심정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돌아가자 또 알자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 이 돌아가자는 말은 돌아가야 할 상황을 전제로 한 것이죠. 그러니까 돌아가야지만 돼요. 그러니까 돌아가야지만 되는 상황. 그러니까 그 상황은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진노로 우리를 찢으셨으나 낫게 하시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고 돌아가자. 그리고 그 하나님을 알자 그러죠. 근데 그 하나님을 알자라는 말을 쓸 때 뭘 덧붙여요? 3절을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그러면서 힘써 여호와를 알자. 힘써라는 것을 강조하죠. 이 힘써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이 의미가 굉장히 깊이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 것입니다. 그 깊이가 어느 정도냐? 그것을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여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래요. 하나님을 아는 걸 원하신대요. 근데 그 원하시는 정도를 어떻게 얘기하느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번제보다 하나님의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러니까 제사가 필요 없다거나 번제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죠. 번제도 필요하고 또 제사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당연히 나아가는 것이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하지만 그 예배의 형식만 있으면 그건 아니다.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서 다가오는 제사가 되고 예배가 되면 그것은 아름다운 것이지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전제가 되지 않으면 그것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래서 이사야 1장에 보면 너희가 나에게 제사를 드리고 또 무수한 제물을 가지고 오고 너희가 손을 펼쳐서 기도를 할지라도 많이 많이 기도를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면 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너희가 그렇게 하는 행동이 역겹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것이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을 안다는 그 안다는 것이 뭐 아는 정도가 아니라 힘써 알자 그러는 것이 뭐냐. 그냥 뭐 정보를 아는 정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제가 대통령을 잘 알아요. 현재 대통령을. 하지만 대통령이 저를 몰라요. 그러면 아는 겁니까? 아는 것이 아닙니까? 안다고 말할 수도 있고 아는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죠. 인격적으로 몰라요. 서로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 서로 뭐 저 혼자는 아는 것은 뭐예요? 뭐 뉴스를 통해서 그냥 뭐 정보를 통해서 아는 거죠. 이렇게 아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다. 네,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그렇게 아는 것은 알죠. 뭐 하나님의 존재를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의 존재를 이야기하는 안다고. 그러나 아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알고 내가 하나님을 알고 서로 교류가 있고 서로 다정다감하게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말할 정도의 그런 다정다감한 호칭이 서로 통하는 것. 이것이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도 이 정도의 어떤 외형적인 호칭과 다정다감한 대화의 대상, 상대 이 정도만 이야기하는 것이라 그 이상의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이상의 것을 어느 정도까지 예배하냐? 하나님은 예배의 대상이시잖아요. 예배의 대상인데 그 예배의 행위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을 아는 것이 예배의 본질이다. 그러니까 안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나에게 어떤 분이고 그분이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말씀으로 나에게 다가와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어떤 분이신가? 그러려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흐르는 하나님의 그 모든 그 속성 이런 것들이 내 삶을 지배해야 되고 내 마음을 지배해야 되고 내 영혼을 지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사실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 것을 알면 끝난 겁니다. 신앙이 없다는 것은 실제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자기들은 다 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모르는 거예요. 알면 얘기가 끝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돌아오라 알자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로 하나님께 돌아가지도 않고 알지도 못했습니다.
물론 자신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자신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이방인들을 향해서 개라고 말할 만큼 하나님을 자기들은 굉장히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특별한 하나님이고 우리의 선민으로서의 하나님은 우리의 특별한 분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말씀하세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알자라는 그 호소리 있는 것은 잘 모르니까 알자라고 말씀하는 거죠. 알면 알자라고 얘기하나요? 모르니까, 잘 모르니까, 안다고 하지만 모르니까. 그러면서 그들을 향해 하는 말이 4절을 보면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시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들의 모습은 뭐냐면 시 없어지는 이슬 같대요. 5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느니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 심판의 메시지는 계속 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들이 이슬 같고 그리고 그들이 돌아가야 될 상황에 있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을 선도하는 제사장은 어떠냐? 제사장에 대해서 7절부터 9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 떼가 사람을 기다림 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누가 그러는 거예요? 제사장이. 제사장은 달라졌잖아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알리는 사람들이니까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알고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죠. 제사장마저도. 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마찬가지다. 그런 모습에는 지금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예언하는 선지자가 호세아잖아요. 하지만 여기에 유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9절, 10절, 11절을 보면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하면서 유다요 그러죠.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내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게 로마서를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울이 이제 이방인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방인의 죄가 뭐냐? 이방인의 죄는 뭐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경건하심이 너에게 임했다. 뭐 그러니 너희가 뭐 우상숭배하고 쭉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팔짱을 딱 끼고, 그래, 이방인들은 원래 그렇지 라고, 너희는 원래 그런 사람들이야. 그런데 바울이 갑자기 화살을 돌리면서 그러면 너희는 나으뇨? 결코 그럴 수 없는 일이에요. 예? 화살이 딱 그러면 너희는 나으뇨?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것처럼 지금 이스라엘을 막 얘기하니까, 아, 유다는 좀 나으냐? 아니야. 유다여 너희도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또한 유다는 그렇게 나가는 겁니다. 또한 유다는. 그러니까 유다가 되든 이스라엘이 되든 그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상황에 놓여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야기를 정리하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은 누구와 관계로 지금 이야기되냐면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로 얘기되는 겁니다. 호세아와 고멜. 예? 호세아는 누굴 상징해요? 하나님을 상징하고 고멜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잖아요. 근데 고멜이 어떤 사람이에요? 늘 음탕한 여인으로서 다른 남자를 만나서 애를 낳고 하는 그런 상태. 그러니까 남편을 두고 외도하는 그 여인이잖아요. 그 외도가 뭐예요? 이스라엘은 바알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남편으로 말하지만 실제로 남편으로 자세를 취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가 고멜을 자꾸 데려오고 또 용서하고 데려오고 데려오고 그 자비를 베풀고, 그것이 뭐예요? 이것을 요즘식으로 하면 완전한 짝사랑이에요. 짝사랑. 근데 <laughs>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따라하십시오. 하나님의 짝사랑. 예, 하나님의 짝사랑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짝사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얼마나 잘 믿겠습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인간적이고, 그러면 그런 인간적인 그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계속 너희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세요. 그 왜 전하느냐 이거죠. 그 심판의 메시지를. 짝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짝사랑. 사랑하지 않으면 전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바로 심판하면 돼요. 아니, 심판을 그냥 해버리면 되지. 계속 심판한다, 심판한다 그 얘기를 왜 해요? 심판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잖아요. 너희를 사랑하니까 제발 좀 돌아와라. 좀 나 좀 알아, 나 좀 알아, 나 좀 알아. 너 모르잖아, 자꾸. 나는 그렇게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짝사랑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나 짝사랑으로 끝나냐? 나 짝사랑하고 싶지 않아. 같이 사랑하고 싶어.
근데 사랑은커녕 외도까지 하니, 그리고 다른 남자가 좋다고 그렇게 가니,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 다른 남자 가면 내가 진짜 너 버릴 거야? 하지만 버리지를 않는단 말이죠. 버리지 않고. 그러면서 또 맹기를 드시지만 또 다정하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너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시고, 우리는 다정하게 다가오십니다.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인내이시며 하나님의 인애, 헤세드의 사랑입니다. 헤세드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인내하시면서 계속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 관계가 지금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단 말이죠. 오늘날 우리들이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해도 사실 인간적인 면이 안 드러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여전한 짝사랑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계속되면 이 계속되는 것이 해결돼야 되지 않느냐? 예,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돌아오라, 그리고 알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또 인간은 그런데 그것이 무슨 해결책이냐? 그 변화가 없는데, 뭐 전혀 변화가 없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이 강조하고 있는 그 포인트는 뭐냐? 그런가 한다. 어차피 인간은 원래 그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도 중요한 것은 이것을 꼭 인식하는 거야. 성숙해질 수 있는 그 아주 유일한 비결은 뭐냐? 돌아가자라는 그 마음을 갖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야. 그 하나님을 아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짝사랑하시는 하나님. 예. 우리에게 형편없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가오셔서 짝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을 알면 돼. 그분을 알면 돼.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는 거. 내가 빗나가고 있지만 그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래도 다가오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돌아가자라고 말씀하시고 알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아는 게 뭡니까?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뭐 우리가 뭐 예배를 잘 드리고 하는 거 필요해요. 하지만 드리는 것의 위선이 아닌 경우가 없을 정도로 그러잖아요. 형식적인 그럴 때가 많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를 아는 거야. 아는 거야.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오늘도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뭐냐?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겁니다. 누구세요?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지금도 인도하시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짝사랑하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계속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알면 아하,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시는 분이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거기에서 어떤 신앙의 성숙이 점점 점점 싹트고 올라가는 것이죠. 신앙의 성숙은 어디로부터 출발하고 어디에서 계속 진행되느냐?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은 지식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의 지식으로만 끝나는 것이라 내 영혼을 울리고 내 삶을 울리고 내 인생을 울리고 내 신앙의 모든 전반적인 것을 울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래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아는, 또 알아가는, 그리고 앎의 기쁨이 최고인 것을 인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